이렇게 먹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디테일하게 하고 싶을 때는 노멀 값을 넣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 단순하게 보이고 싶을 때는 노멀 값을 안 넣어줘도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하셔서 쓰면 네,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 내용을 좀 올려볼게요. 이렇게 살짝. 네. 이제 약간의 단점이 있는데 이게 로컬로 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무기나 이런 부분에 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진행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갈 수 있고, 이걸 애니메이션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이거를 여기 버프 블랙의 애니메이션에 보면은 어떤 애니메이션을 해볼까요? 애니메이션을 보면은 런도 있고 뭐 어택도 있는데, 네, 이거 죽는 걸 해볼까요? 네, 죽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얘는 좀 치워놓고요. 치워놓고 일단 플레이가 잘 되는지 viewport에서, 네, 플레이가 잘 되고 있고, 여기다가 우리가 만든 녀석을 넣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거는 우리가 material을 이해하기 위해서 새로 만든 것이죠. 원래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만든 거를 연원도 여기 element 0번에 넣어 주겠습니다. 조금 수정을 할게요. 이쁘게. 색감을 좀 주황색 빛으로 돌게, 네, 이런 느낌이 들게 하고, 안에 재질도 더 잘 보이게 하겠습니다. 잘 보이게 하고, 네. 이렇게 하면 안에 게 너무 잘 보이죠. 불닭발이 됐네요. 이거를 조금 적당하게 조정을 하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네. 보시면 이제 우리 로컬 축이 제대로 묻어서 애니메이션이 될 때 노멀이 잘 적용이 돼서 움직이는 것들을 볼 수 있죠. 라인들이, 네, 제대로 적용이 됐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다가 우리가 만든 전에 처음에 만든 월드, 질문 주셨던 그 부분을 활용해서 만든 StateMask world를 넣어 볼게요. 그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해서 어떤 느낌인지, 네, 여기다 넣었고요. 얘도 조금 보자. 두 개를 만들어야겠네요. 이거는 하나는 복제해서 두 번째 만들고, 요 놈도 잘 보이게, 네, 좀 잘 보이게 하고요. 좀 느낌이 달라지긴 했지만 얘도 컬러를, 네, 자, 플레이. 이거 닫고요. 자, 보이시나요? 네. 보다시피 Z축 월드를 포지션을 썼기 때문에 누우면 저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저런 식으로 됐을 때는 쓸 수가 없겠죠. 만약에 눕는데 효과가 사라지면 뭐 이 말이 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좀 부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요런 차이와 그리고 다시 여기서 얘놈을 다시 꽂아주고, 아, 괜히 두 번째 만들었네요. 이거 하나로 그냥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되니까. 자, 그 차이랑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두 개를 비교를 하면서 해봤는데요. 이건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그래서 이제 두 개의 function, 그러니까 하나는 world 축으로 너무나 잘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조금 정리해서 world 축으로 그냥 진행을 해봤고 위치만 따라가게. 네. 그리고 하나는 제가 local 축으로 만들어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라인을 더 강조하고 전에 썼던 내용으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실무에서 썼던 내용으로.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사실 어떤 내용으로 썼냐면 요 강화되는 좀 라인의 그 느낌과 그 좀 올라가는 느낌을 살려서 shield에 썼어요. Shield. 동그란 shield가 아니라 재질 느낌에 나는 shield. 요 효과가 있으면 shield라는 것도 좀 썼었고요. 일단 다시 한번 강조하는 점을 정리하면, 뭐 이제 다른 게임을 보고 멋있게 적용할 수 있죠. 게임 효과를. 근데 우리 게임 본인이 하는 실무에서 쓰는 게임의 view 성격을 확실히 확인을 해야 되고, 또 기획 이슈도 있겠죠. 어울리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확실히 넣어봐야 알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실무에서 얘기했던 layer를 재질 layer를 사용해서 이렇게 넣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마스터 재질에 이렇게 직접 세팅을 해서 쓰는 경우.